엄마, 지진은 왜 나는 거야?
어?
엄마! 엄마, 해는 왜 뜨는 거야?
엄마, 지구는 왜 동그래?
어? 비행기는 어떻게 날아?
엄마, 나무도 숨을 쉬어?
엄마! 시계는 왜 소리가 나는 거야?
엄마!
엄마!
어떻게 알려주지? 호기심 많은 우리 아이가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한다면? 지금까지 우리 아이들이 호기심을 푸는 방법은 책 속에 있었습니다. 글을 읽고 공식을 암기하고 문제를 풀며 정해진 답을 찾는 주입식 학습이었죠. 하지만 미래과학교육원이 생각하는 교육은 조금 특별합니다. 지루하고 어려운 원리 설명, 공식 암기는 모두 책상 서랍에 넣어두고 다양한 교구와 몸을 활용한 놀이를 통해 과학 원리를 깨닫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생각하고 시도하고 만들어보는 과정을 통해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교육입니다. 재미와 친근감을 느끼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며 창의력 쑥쑥, 사고력 쑥쑥 키워주는 즐거운 과학과 만나세요. 놀면서 공부하자 Playing Science. 미래과학교육원은 새로운 시대에 발맞춰 아이들의 창의적인 사고력을 키우고 잠재력을 발달시킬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과학교재 개발과 공급, 지도교육과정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영재성 테스트뿐만 아니라 실험 실습, 체험을 바탕으로 창의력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 봉사활동, 교육 박람회 참가 등 대외 활동을 통해 영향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2008년 설립된 이래 2009년에 건국 100여 개 학교에 과학실험 교구를 공급했고 다양한 교육단체들과 제휴협약과 공급계약을 맺으며 성장하여 현재 400여 개의 학교에 공급하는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미래과학교육원의 Playing Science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STEAM 창의융합 과학실험 교재 및 교구입니다. 실생활에 사용되는 제품들의 구동 원리가 적용되어 있어 직접 조립하고 구동하면서 과학 원리를 재미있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과학 교육의 근간이 되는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의 기초과학 원리뿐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 같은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어 기초과학에 대한 풍부한 지식과 이해도를 쌓을 수 있습니다. Playing Science를 통해 아이들의 창의력과 사고력, 성취감을 높이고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향상시켜보세요. 세상을 바꾸는 미래의 주역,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는 즐거운 과학을 선물합니다. Imagine your happiness. Playing Science.